안녕하세요. 거저씨입니다. 오래간만에 기사 한번 읽어보시죠. 그 이코노미스트지에 보니까는 아주 친숙한 그 이미지, 그 기사에 대한 이미지가 있어서 <laughs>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도자기 박물관에 들어온 그 코끼리에 대한 이야기죠. 이제 우리도 그 내용이 아주 친숙합니다. 우리도 그 코끼리를 경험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삽화를 보고 한번 이걸 읽어보시죠. 미국에선 어떤 일인가? Exit pursued by an elephant. 그 퇴장. 코끼리에 쫓겨서 이제 퇴장을 합니다. 어, 이게 뭐냐면 그 미국 과학이 그, 그 트럼프의 그 당의 공격에 쫓겨서 이제 무대에서 밀려나가고 있다라는 건데요. MAGA's assault on science. 그 science에 관한 그 MAGA의 그, 그 assault 공격이 아주 grievous self-harm입니다. 아주 심각한 자해 행위에 해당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그런데 그것이 America will pay the price most of all. 결국은 미국이 그 대가를 가장 크게 치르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십사, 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 일자 기사인데요. The attack have been fast and furious. 아주 공격이 아주 fast하고 furious합니다. 빠르고 거셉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 administration이 행정부가요, canceled 다 취소를 했어요. Thousands of research grant. 아주 수십, 아, 수천 건의 연구 grant 보조금을 또 취소하고 그다음에 withheld 다 걷어들였습니다. 지급하지 않았어요. Billions of dollars from scientists. 그 과학자들에게 아주 수십억 달러를 withheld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요즘 아주 하버드 그죠, 막 힘들어하잖아요. 하버드 and 콜롬비아 이런 하버드나 콜롬비아 같은 그런 대학들도 abruptly cut off 됐습니다. 아주 갑자기 연구가 중단이 됐어요. Slash uh, as much as uh, fifty percent. 그 미국의 main research 그 funding 그 body에서 그 미국의 주요 예산 기관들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slash 삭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미국의 그 기술력과 그 과학적인 prowess 아주 그 위력은요, 아주 world beating 아주 세계 세계 최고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looking for the exit 아, 모든 인재들이 미국을 exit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게다가 look closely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면 the picture is alarming. 상황이 아주 그냥 알람을 울리고 있습니다. 상황이 아주 심각합니다. 어, 그런데 이런 그 assault on science, 이런 과학에 대한 assault, 공격이요, is unfocused 할 뿐만 아니라 in, uh, disingenuous 하다라고 합니다. 방향성도 없고, 포커스 된 것도 아니고 방향성도 없고, 그 다음에 진정성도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far from unshackling our scientific endeavors, 과학에 대해서 어떤 이것을 자유롭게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런 거와는 아주 거리가 멀고 아주 grievous and damage, grievous damage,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떠냐? The consequences, 결과는 America will pay the biggest price of all. 미국이 가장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거라는 거죠. 어, 게다가 이제 science has become collateral damage. 과학 또 과학이 그런 다른 어떤 부수적 피해자가 됐습니다. 다른 정책들의 어떤 collateral 부수적인 damage 피해자가 된 건데요. 예를 들면은 음, 그 보조금을 주는 사람도요. 저 보조금을 주는 그런 아, grant maker들이 allergic 반응을 막 일으키는 거예요. 어떤 말에 trans라든지 equity라는 말만 나오면 allergic한 발음, 아, 반응이 나와서 보조금을 안 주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게 이제 woke, 그러니까 wake woke 할 때 깨어나다 woke 사고방식을 이제 경계한 건데 그 woke 사고방식이라 이것 때문에 이제 trans라든지 equity라는 말이 들어간 연구는 일단 <laughs> 일단 외면당하게 된 건데 이 woke 사고방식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원래 woke라는 것은 이제 awakened, 깨어있다라는 말에서 유래한 건데요. 예를 들면 어 인종차별이라든지 뭐 성차별이라든지 뭐 사회적 불평등, 뭐 사회정의 이런 거에 대해서 깨어 있는 거죠. 이런 문제에 대해서 민감하고 의식이 높은 사람들을 이제 woke라고 했는데 어 그런데 일부 이제 보수 진영에서 woke라는 것을 비판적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어 왜 너무 이렇게 강조하다 보면 막 좀 역차별 같은 게 생기잖아요. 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이 사실 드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트럼프 행정부 같은 경우 일부 대학들이 woke, 예를 들면 성평등, 뭐 다양성 강조 이런 거를 과도하게 반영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trans라든지 equity라는 그런 말만 들어가면 그런 연구에 대한 자금을 끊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과학이 이제는 중립성을 잃고선 정치나 이념에 이제 물들었다라는 거죠. 이제 그런 어떤 정치적인 사고방식 때문에 not only inclusive education schemes, 어떤 포용 교육 그것뿐만이 아니라 but an array of orthodox science, 어떤 그 전통적인 과학 어, 연구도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이렇게 Attack on Elite University, 이렇게 엘리트 대학교, 명문 대학에 대한 attack이 공격이 아주 illogical extreme, 극단으로 치닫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버드 and 콜롬비아, 하버드와 콜롬비아에서의 그 어떤 리서치 funding, 어떤 그 연구 자금이 다 withheld, 끊겼대요. 어, no matter in which subject, 어떠한 분야의 연구이든 상관없이 다 끊겼다라고 합니다. 어, 예를 들면 project on everything from Alzheimer to quantum physics have been stopped. 이렇게 뭐 알츠하이머에서부터 quantum physics, 어떤 양자 물리학에 이르기까지 그런 뭐 다양한 프로젝트가 stopped, 중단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MAGA들 있잖아요. 트럼프 지지 진영을 이제 MAGA라고 하는데 이런 트럼프를 지지하는 그 지지 진영들은 reserve special hatred. 특별히 뭘 아주 증오를 하냐면요. For public health and climate researchers. 어떤 공중보건이나 기후 과학자들을 특히 싫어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spending on vaccine and climate research will be gutted. 어떻게 그 백신이라든지 어, 기후 연구에 관한 그 기후 관련 연구 자금은 will be gutted, 완전히 삭감, 삭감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gut 그럼 어떤 내장을 내장이 다 드러나는, 다 도려내지는 거죠. 어, 내장이 도려내지게 될 예정이랍니다. 쓰고 impose new rules what is off limits. 자, 이게 뭐냐면은 그 그래서 정부가 연구자들에게 어떤 주제를 연구할 수 있는지 어떤 것은 이제 금지되는지를 막 정부가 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 진짜. 미국 어쩌나. <laughs> 그래서 genuine problems, 어떤 과학계의 아주 실제 문제, genuine problems가 are being neglected, 외면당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그런데다가 researcher, 이런 과학자들은 과학에 연구해야 되는데 spend two out of five days, 오 일 중에 two, 이 일은요, on form filling, 어떤 문서 작업, 문서 작업, 행정 작업 하는데 시간을 쓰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 저도 교사들도 그렇거든요. 이거 행정 일이 너무, 아, 진짜 많습니다. Uh, the White House has not set out plans to make science out work better. 그죠? 백악관은요, 아직 그 과학 운영을 개선할, 더 잘하게 개선할 어떤 구체적인 플랜을 set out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계획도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the damage of the past few months, 지난 몇 달 동안에 일어났던 그 damage가 will soon be felt, 곧 드러날 거라고 합니다. 느껴질 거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cuts to 엔오에이에이. 자, 엔오에이에이 그러면 해양 대기청을 얘기하는데요. 그 해양 대기청에서의 그 예산 삭감 같은 경우는요. 뭘 의미하냐면 worse weather forecasting. 기상 예보가 아주 안 맞는 거죠. 악화된 기상 예보 악화를 의미하는 거고요. 씨디씨 같은 경우는 이제 질병통제센터인데 질병통제센터 같은 경우는 hard to monitor, 모니터하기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outbreak of disease, 그러니까 질병 발생에 대한 감시가 어려워지는 거죠. 이렇게 NOAA 그 해양 대기청의 예산 삭감이라든지 어떤 질병 통제센터의 예산 삭감은 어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을 낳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다가 또 danger of brain drain looms. 이게 그 인재들이 그럼 가만히 있느냐. 그, 그 기술자, 예를 들면 과학자 이런 사람들은 되게 음, 자존심 먹고 살잖아요. 근데 이렇게 대접을 안 해주면 누가 있으려고 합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그, 그 개발자들, 그 프로그래머들을 너무 좀 이렇게 개발자로 이렇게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건 뭐 누가 누구든 대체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의 어떤 사고방식 그런 걸 가지고 있으면 개발자들도 막 우리나라에 안 있으려고 하죠. 좀 대접해주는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아, 그런데 미국에 있는 그 danger of brain, brain들이 다 아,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foreign researchers applying to come to America, 미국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외국인 그 과학자 수가요, 어, fell by a quarter, a quarter 그러면 사분의 일이니까 이십오 퍼센트 fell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감소했다라고 합니다. 오, 그래서 if academic freedom is curtailed, 어, 만약에 학문적 자유까지 curtailed, 완전 억제가 된다면, 음, 그런다면은 이제 학문 내에 있는 사람들도 self censor 하게 되겠죠. 자기 검열을 아, 하게 되겠죠. 과학자들이. 어, 자, 미국 같은 경우, 경우 America is the planet's biggest backer of public research. 미국은 세계 최대의 공공 연구 지원 국이, 국이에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innovations such as the internet and mRNA, messenger 알엔에이 백신 뭐 이런 거, 인터넷 뭐 메신저 알엔에이 백신 같은 그런 혁신이 사실은 어, humanity 어떤 인류 전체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when America retreat, 미국이 여기에서 뒷걸음을 친다면, 물러선다면 everyone is robbed of the fruits. 모든 사람들이 어떤 그런 fruits, 과학 열매를 도난당하게 되는 거죠. 과학적 열매를 다 잃게 되, 됩니다. 그러면 미국은 어떠냐? 미국, 아, America will feel the pain most of all. 미국이 가장 큰 피해자가 될 거라는 거죠. 미국의 성공은 America's triumph 같은 경우는요. 뭐와 관련이 있냐면요. 뭐 interwoven 뭐와 밀접하게 아, 짜여져 있냐면 with the scientific success 군 어떤 과학적인 성공과 아주 아주 그냥 밀접한 밀접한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AGA의 assault on science, science에 대한 공격은 first and foremost an act of self-harm, 자기 자신을 해치는 아주 어, 어, 심한 행, 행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MAGA가 트럼프 행정부의 과학에 대한 공격은 진짜 어, 미국 뭐, 뭐, 어, 인류의 어떤 발전을 저해하는 거는 둘째치고 미국한테 가장 큰 타격을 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아, 그 아주 고급스러운 아주 조심 조심해야 할 그 도자기 박물관을 다 때려부시고 있는 코끼리의 <laughs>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그 코끼리 한바탕 지나갔는데, 그죠? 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또 저와 함께 아, 읽어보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